오늘 소개할 저희 팀은 육백조 비야레알입니다. 현재 이십사 이십오 시즌 현역 케미를 받은 팀이며 포지션은 사 일 이 일 이으로 유티 시즌 파레오 국카를 원 볼란치로 두고 엘이 시즌 피레스 팔카를 주장으로 임명하고 주력 득점원으로 둔 팀입니다. 넘버 세븐을 사고 싶었지만 엘이 시즌도 충분하단 걸 매번 느낍니다. 왜냐하면 피레스는 감아차기가 미쳤거든요. 원래는 리켈메 쓰려고 온 팀인데 산티카소를라가 너무 좋고 키가 작은 거 말고는 다 잘하는 것이 만능 열쇠입니다. 가끔 아주 가끔 유저분들이 바에나에 대해서 물어보고 왜 중원에 쓰냐 하시는데 현역 케미도 받고 패스 능력치나 중거리 맛이 좋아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 세트피스 상황도 기대가 많이 되는 것은 우리 팀 중앙 수비들이나 풀백들이 키가 어느 정도 되고 킥이 좋은 바에나로 뿌려주면 어느 정도 각이 나옵니다. 아다리가 이번 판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음을 알고 신중하게 합니다. 솔직히 상대방도 우리 팀의 피레스가 오버롤 제일 높은 거 알고 견제할 텐데 안 막으면 항상 제트디는 꽂힙니다. 신규 특성 라인 브레이커가 쓸모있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또 이런 상황 보면 생각보다 유용하다고 보기도 합니다. 아요세 페레스도 너무 좋은데 신규 시즌이나 국화를 빨리 사야겠습니다. 솔직히 요즘 메타는 중거리 슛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파레오를 유티 시즌으로 한 이유가 각이 나오면 감아차기나 중거리 마무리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시즌에 비해 골결이 높아요. 중원이나 볼란치 자원들까지 모두 중거리가 되다 보니까 이번 메타에 유리한 팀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노란색을 좋아한다면 스쿼드 메이커 한번 돌려보셔도 매력적일 거예요. 물론 노란색이 아니더라도 현역 케미가 아니더라도 리켈메, 포를란, 피레스 같은 매력적인 자원들이 있고 수비수들도 생각해보면 자원들은 꽤나 있는 편이라 포메이션을 내 손에 맞는 걸로 짜고 컨셉을 잡아서 시작하면 이렇게 행복 에프씨 온라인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톱을 이십삼 하드워커 굴라에 디알을 쓰는 분들도 많은데 엘이 시즌 제라르 모레노는 정말 물건입니다. 아크로바틱 달아놨을 뿐인데 슈팅 뽕맛이 지립니다. 솔직히 포메이션이나 개인 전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기 편하게 해두어 중거리 슛도 많이 때리고 중거리 득점도 많은 편입니다. 바에나는 솔직히 이십사 이피 시즌만 써도 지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십오 토츠 시즌도 너무너무 궁금한데 현재 삼백 조가 넘어서 근데 이십오 토츠 쓸 거면 윙에 써야 재능 낭비가 안 될 것 같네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중미로는 이십오 노미니까지만 투자하시길. 비야레알로 역습도 너무너무 좋지만 크로스도 좋아서 빠른 주력으로 사이드를 찢어주고 아크로바틱을 장착해놓은 제라르 모레노를 향해서 크로스 뽕맛 지리는 아크로바틱으로 마무리해주면 도파민 폭발하죠. 다시 한번 파레오에 대해 말씀드리지만 유티 시즌이 골결이 가장 높기에 급여적 여유가 있고 어느 정도 돈이 있다면 국화나 십카 쓰는 걸 추천드려요. 볼란치에 위치시키긴 했지만 중원에서 공을 뿌려주고 공격적인 역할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해두었기에 가끔씩 박스 안 아다리 이슈도 처리해줘요. 저도 실력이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질 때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다 보면 재밌는 상황도 생겨서 저는 급동 아니면 중간에 절대 나가지 않고 끝을 향해 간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키퍼가 골을 넣는 장면도 볼 수 있으니 말이죠.